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2의 심장이라 불리는 종아리 근육을 활용한 간단한 혈액순환 운동을 소개해 드릴게요. 종아리 근육은 우리가 걷거나 발목을 흔드는 작은 움직임으로도 혈액을 펌프처럼 밀어 올려 혈액이 중력을 거슬러 올라가는데 큰 도움을 주는데요. 만약 근육을 자주 움직이지 않는다면 혈액이 다리에 고여 붓기나 불편함을 유발하고 장기적으로는 하지정맥류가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바로 간단한 발목 흔들기 운동인데요. 다리 근육을 부드럽게 자극해주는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운동이에요. 앉아있거나 누운 상태에서도 쉽게 할 수 있답니다. 먼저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다리를 쭉 뻗어주세요. 그리고 발목을 좌우로 가볍게 흔들거나 작은 원을 그리듯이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이 동작을 1-2분 정도 반복해서 종아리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 때까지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발목을 이렇게 흔들어주면 종아리 정맥의 혈류가 개선되고 정맥 압력도 낮출 수 있어요. 특히 다리의 무거운 느낌이나 가벼운 부종을 완화하는 데 큰 효과가 있어서 장시간 앉아있는 분들이나 오랫동안 앉아서 일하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팁. 최근 연구에 따르면 단 7걸음만 걸어도 종아리 정맥의 압력을 낮출 수 있다고 해요. 걸음을 뗄 때마다 종아리 근육이 수축하며 정맥을 압박하고 혈액을 심장 쪽으로 밀어주기 때문인데요. 이 7걸음만으로도 펌핑 작용이 시작되어 다리의 혈액순환을 개선할 수 있답니다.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있는 분들께는 특히 유익한 방법이니 잠깐이라도 시간 내어 7걸음 걸어보시는 건 어떨까요?